안녕하세요, 여러분. 굿모닝 행정학 진행하는 여러분의 영디 최영희입니다. 자, 11월 달에 어떻게 굿모닝 행정학이 진행이 될지 좀 궁금하셨던 게 맞죠? <laughs> 네. 저희가 어저께 아침에 진행했었던 굿모닝 행정학 마지막으로 2025년 대비 기출 분석 과정에 대한 복습 스터디를 마쳤고요. 이제 11월 18일 오늘부터 들어가는 건 바로 11월, 12월 대비 바로 굿모닝 행정학 거꾸로 진도 빼기 주말엔 법령 읽기 두 가지입니다. 지금 보시는 이 자료는 저희 카페에 이미 업로드가 되어 있습니다. 거꾸로 진도 빼기는 작년에도 했었어요. 2025년을 대비하는 거니까 2024년에 하는 겁니다. 2024년 11월 18일부터 정확하게는 여기 나와 있는 1월 12일까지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는 거꾸로 진도 빼기, 거꾸로잖아요. 진도가 7장부터 시작해서 6장, 그 다음 5장, 그 다음 4장, 3장, 2장, 그 다음 1장. 요 순으로 진행을 해서 말 그대로 행정학의 진도를 거꾸로 돌아가면서 빼는 겁니다. 제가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사용하게 되는 거꾸로 진도 빼기의 자료는 저희 7, 8월 기본 개념 진행했을 때 진행했었던 복습 스터디의 기본서 빈칸 채우기, 그리고 그때 사용했던 문제들을 그대로 사용합니다. 저랑 마지막으로 기본서를 한번 쭉 정독한다는 느낌으로 여러분들이 저랑 같이 공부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거고요. 이렇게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일주일 중에 4일 동안은 이런 과정을 통해서 7장부터 <clears throat> 지금 보시는 여기 7장부터 여기 마지막 1장까지 이렇게 해서 전체적인 내용들을 다 한번 살펴볼 거고요. 주말엔 법령을 좀 읽읍시다. 사실 작년에는 제가 지방직 대비하는 과정으로 법령 읽기를 진행을 했는데요. 국가직에서도 법령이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다고 법령을 하나의 강좌로 빼기엔 너무 부담스러울 것 같고요. 우리 그렇게까지는 안 봐도 되거든요. 법령을 계속 꾸준히 읽어주는 연습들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일단 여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방자치법 총 3번에 나누어서 전자정부법, 지능정보화 기본법, 국가재정법 역시 기니까 3번에 나누어서 국가공무원법 3번에 나누어서 부패방지 권익위법, 공직자윤리법, 이해충돌방지법, 공무원 행동강령, 청탁금지법, 공공기관 운영에 관한 법률, 그 다음 정부조직법도 양이 많으니까 2번에 나누어서 책임운영기관 설치 및 운영에 관한 법률, 그 다음 규제개혁에 관한 법률, 그 다음 뭐가 들어갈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이 필요하고 제가 또 필요하다고 생각했었던 기타 법령들까지. 그래서 정말 타이트하게 8주 과정으로 또 이렇게 거꾸로 진도 빼기, 주말엔 법령 읽기 두 가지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아침에 아시겠지만 굿모닝 행정학은 정말 짧게 진행하는 과정이고요. 이 모든 과정들은 아침에 15분 내외에서 아마 촬영이 진행이 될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주말에 법령 읽기 자료는 모두 다 업로드 될 거고요. 거꾸로 진도 빼기 자료도요. 제가 카페를 통해서 업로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제풀이도 진행을 하는데 문제의 답은 별도로 수록하지 않았고요. 문제의 답이 너무 궁금하신 분들은 카페에 7, 8월 복습 스터디에 있는 문제들을 출력해서 봐주시면 아마 답안을 쉽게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지금 여기 거꾸로 진도 빼기는 무언가를 새롭게 배우는 그런 느낌보다는요. 배우는 과정이라기보다는 여러분이 본래 공부했었던 것을 다시 한번 저하고 총복습한다. 이런 느낌으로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이 법령은 제가 매번 자료를 드릴 건데 그 법령의 자료들을 통해서 법령을 한번 읽어보고 또 법령에 관련된 문제도 추가해서 봐주시는 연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법령과 문제가 자료로 함께 제공되게 된다는 거. 이 모든 자료는 저희 카페, 최영희 행정학 카페, 네이버 카페에 업로드가 되니까요. 네이버 카페를 좀 번거롭더라도 방문하셔서 여러분들이 자료를 다운받으신 다음에 읽어봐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11월, 12월도 열심히 굿모닝 행정학과 함께 달려보셨으면 좋겠고요. 11월, 12월은 저희 빠른 기출 400제 그리고 숙련편 300제가 진행이 됩니다. 이 모든 과정과 같이 병행하면서 복습해 주시게 되면 행정학을 진짜 잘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laughs> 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오늘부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 뒤에 영상이 업로드가 되니까 여러분 1주차 1일 수업도 1일 굿모닝 행정학도 꼭 다수해 주세요. 자, 그러면 굿모닝 행정학 1일차 강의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